이제는 갓재명. 박근혜가 파면됐습니다. 국민에 의해서 국민의 뜻을 받드는 헌법재판소가 파면을 선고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박근혜 파면은 대한민국 역사에 영원토록 기록될 것입니다. 이제 적폐청산, 새로운 공정국가 건설을 위해 본격적으로 나서야 할 것입니다. 어설픈 통합이라는 말로, 어설픈 용서라는 말로 또다시 이전의 과오를 반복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오늘도 이진선 뉴스캐스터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진선 뉴스캐스터 이거 오래간만에 안, 이거 같이 방송하는 것 같아요.
그니까요.
와, 참.
<laughs>
이진선 뉴스캐스터하고 함께 방송을 하는 게 이제는 갓재명 말이에요.
네네.
본 방송인데, 이 전에도 말했지만 그 일주일에 두 번을 방송하기로 했다가, 아, 우리 이진선 뉴스캐스터 너무 이 비즈니스가 너무 busy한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네. <laughs> 아이고, 저만 바쁜 것 같진 않은데. 아, 근데 다른 거보다 확실히 갓재명을 들어주시는 분들에게 약속을 못 지키는 것 같아서 좀 죄송하긴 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열심히 때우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래도 뭐 현실적으로 이 돈도 벌어야 되고, 그 내가 바라는 나라 이런 것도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방송하고.
음, 그죠. 아유, 중요합니다. 그럼요.
그럼 남자친구는 언제 만나나? 에?
아, 뭐. <laughs>
<laughs> 자, 오랜만에 방송, 아, 할 얘기 있어요? 남자친구에 대해서?
아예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그러는 거지?
아유, 수줍어서. <laughs>
<laughs> 아, 이거 오래간만에 방송하니까 이게 너무 좋습니다.
아, 네. 아, 좋아요.
오래간만에 방송하는 만큼 이게 오늘도 열심히 이재명 후보의 소식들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어떤 소식들 골라오셨나요?
네, 아무래도 탄핵이 된 날 녹음을 하는 만큼 탄핵 관련 이재명 후보의 발언을 먼저 모아봤습니다.
아, 그래요? 어, 뭐 방송은 내일 업데이트 되겠지만 일하고 와서 우리가 저녁 때 녹음하는 거잖아요.
네. 그죠. <laughs> 그죠.
<laughs> 자, 그럼 전해주시죠.
네, 이재명 후보가 십 일 헌법재판소의 만장일치로 박근혜 대통령의 파면이 결정되자 헌재의 결정을 국민과 함께 눈물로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눈물로 환영한다. 아우, 네. 강렬한 표현 좋습니다.
네, 이 후보는 이날 발표한 성명서에서 오늘 헌재는 이 나라가 국민이 주권자인 민주공화국이라는 것을 만천하에 선포했다. 국민은 역사상 최초로 최고 권력자를 끌어내렸다며 한겨울 칼바람과 적폐 세력의 반역사를 모두 이겨낸 국민들께 무한한 경애를 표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언제나 그랬듯 국민은 옳았다. 정치는 국민의 뜻에 겸허히 승복해야 한다며 그런데 정치는 또 머뭇거리려 하고 있습니다. 고 비판했습니다.
이 후보는 우리가 새로운 나라를 말할 수 있었던 것은 오로지 촛불 때문입니다. 촛불 위에서 가르치려 하고 국민의 뜻을 왜곡하려는 어떠한 시도도 반대한다며 위대한 국민이 만든 삼월 십일 오늘의 역사를 또다시 미완의 혁명으로 기록되게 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한겨울 칼바람 맞으면서 어, 이재명 시장 칼바람 많이 맞았죠?
음.
<laughs> 네, 계속해서 전해주세요.
또한 이재명 후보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시작하는 글을 트위터에 올리기도 했는데요. 이제 겨우 역행을 멈추었습니다. 가야 할 길을 지금부터 만들어야 합니다. 단순한 권력자 교체나 정권 교체가 아니라 우리 삶이 바뀌는 세상 교체가 되어야지요. 라며 기득권 청산, 공정국가 건설, 어쩌면 탄핵보다 더 힘듭니다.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참, 그 이재명 후보 한결같은 것 같아요.
어, 네.
이 제일 먼저 탄핵을 주장할 때도 기득권 청산, 공정국가 건설. 탄핵 후에도 기득권 청산, 공정국가 건설.
네, 이재명 후보하면 아무래도 좌고우면하지 않고 자신이 말한 대로 그대로 실행하는 일관성과 추진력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이제 할 수 있잖아요.
뭐 탄핵 되기 전까지는 뭐 이랬다 저랬다 막 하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뭐 어쨌든 우리 이재명 후보 제일 안 하는 게 말 바꾸기예요, 말 바꾸기.
그럼요. 적어도 이제 모호한 태도는 보이지 않으시죠.
그럼요, 확실하니까 우리가.
음.
어 근데 그나저나 이게 우리 이진선 뉴스캐스터, 어우, 박근혜가 <laughs> 파면되고 나니까 목소리, 어우, 내가 좀 더 이게 꾀꼬리 같아졌어요.
네. <laughs> 아, 아침에 만세를 불렀습니다, 정말.
<laughs> 아, 만세?
<laughs>
만세를 그 어디 그 그렇게 만세 부르면 어떻게 되나? <laughs> 아, 그런데 말이에요. 이거 박근혜가 파면되고 나서 민주당 내에서 이게 한결같은 목소리가 나와야 되는데 이 각자 또 다른 목소리들이 나왔다고 그래요.
네.
어떤 목소리들이 나왔죠?
네, 크게 나누면 통합과 적폐청산입니다. 네, 관련된 소식 전해드릴게요. 헌법재판소가 박근혜 전 대통령의 파면을 결정한 것과 관련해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들은 일제히 환영 입장을 냈지만 문재인 후보와 안희정 후보는 통합을 호소한 반면 이재명 후보와 추미애 대표는 적폐청산을 강조했습니다. 문 후보는 전 세계 민주주의의 역사에 기록될 평화로운 광장의 힘이 통합의 힘으로 승화될 때 대한민국이라는 이름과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것이 더욱 자랑스러워질 것이라고 밝혔고요. 안 후보는 성명을 통해 반목과 갈등의 시대를 끝내고 대한민국 모두가 화합하고 통합하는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자고 말했습니다. 반면 이재명 후보는요. 철저히 청산해야 진정한 통합이 되고 공정한 나라를 만들어야 화합의 꽃을 활짝 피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세월호 책임자가 처벌되는 공정한 나라, 사드가 없는 평화로운 한반도, 재벌 기득권 그리고 부패 정치 세력이 없는 청정 대한민국을 위해 오늘부터 다시 불태전의 각오로 임하겠다고도 강하게 밝혔습니다. 추 대표도 성명을 통해 이제 우리 사회 곳곳에 뿌리내린 낡음을 끝내고 새로움으로 채워나가야 할 때라며 검찰개혁과 재벌개혁, 언론개혁 등 적폐청산과 사회 대개혁의 거대한 물줄기는 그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것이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뭐 이거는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것을 이게 밝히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는 이 적폐청산 없이 통합이 이루어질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통합이 안 되거든요. 그 예전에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재임 기간에도 봤지만 용서라는 거, 이게 잘못한 사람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통렬하게 반성하고 그것에 대해서 대가를 치렀을 때 이때 가능한 거거든요. 어설프게 용서하잖아요. 그럼 이 부패 기득권 세력이 아무도 모르게 이 싹을 다 해갖고 등 뒤에서 칼을 겨눠요. 이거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아, 위험하죠.
청산. 네.
이번 촛불 민심도 이제 부패 기득권 세력으로 인해서 망가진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자는 뜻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부패 기득권 세력과 적폐를 청산해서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어, 이거 이진선 뉴스캐스터 이거 너무 선명해진 거 아니에요?
아, 저 원래 선명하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은요?
네, 이재명 후보가 국민들의 경의를 표합니다. 그러나 저는 여전히 두렵습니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두렵다고요?
네.
이재명 후보가요?
<laughs>
아, 이재명 후보도 두려워하는 게 있나요?
네, 박근혜의 탄핵을 바라본 이 시장이 서면 인터뷰에서 이런 반응을 내놓았는데요. 헌정사상 유례없는 권력형 비리였다. 주인이 머슴에게 일을 제대로 하라고 자기 잘 보필하라고 권력을 준 것인데 그 권력을 개인을 위해 사용했다면 해고하는 것이 맞다는 생각이었다라고 밝히면서 제일 먼저 탄핵을 외치는 것이 두려웠지만 국민과 함께했기에 고독하지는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탄핵스타라는 표현에 대해서도 모두가 뒤에 숨어서 표계산, 눈치 보기를 하고 있을 때 국민을 대변한 것을 좋게 평가해 주시는 것 같다며 사실 모든 정치인이 그래야 하는 것 아닌가라고 반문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두렵더라도 국민의 뜻에 따라 해야 할 일이라면 행동에 옮기는 것이 정치인의 의무다라면서 국민을 믿고 국민의 뜻에 따라 행동으로 옮겼을 뿐이다라고 이 후보는 모든 공을 국민에게 돌렸다고 합니다.
자, 이재명 후보 가장 먼저 나서는 거, 탄핵을 외치는 거, 이거 두려웠겠죠.
음.
그래도 그것이 국민의 뜻이었기 때문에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다. 뭐 이런 얘기네요.
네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야, 이 엄살 많이 부린다.
<laughs>
예, 물론 이번 그 박근혜 탄핵에서 보듯이 국민의 뜻을 따르지 않고 국민들 위해 군림하려고 하면 국민들한테 단죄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이 좋은 사례를 남겼으니까 정치인들이 국민을 보다 더 많이 두려워해야 한다는 뜻이 될 수도 있겠네요.
음. 네, 그쵸. 그런 것도 어느 정도 깔려 있지 않을까. 음.
아, 이거 그런데 우리가 뭐 탄핵 얘기만 계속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이, 그럴 리가요. 이제 이제는 갓재명에서는 한 가지 이슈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보도를 전체적으로 살펴보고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좀 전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죠. <laughs>
<laughs> 전체적으로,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전체적으로. <laughs> 네.
다음 이번에는 이재명 후보의 정책 행보와 관련된 보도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박근혜 탄핵 국면에서도 정책 행보를 이어갔는데요. 맞춤형 다문화 지원 정책을 공개했습니다. 주요 내용을 보면 다문화 가정 멘토링 확대, 시군구별 다문화 가정 지원센터 내실화, 다문화 정책 사무를 중앙정부에서 지방자치단체로 이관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다문화 가족 지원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이 후보의 다문화 정책은 현재 다문화 가정의 다양한 가족 형태에 대한 단계별 적응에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서비스 체계 구축에 주력하고 있는데요. 현행 다문화 가정 지원 체계는 중앙정부 중심으로 여가부와 교육부, 법무부 등의 관리 주체가 산재되어 있어 맞춤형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한계가 있다는 판단으로 중앙정부에서 지방자치단체로 다문화 정책 사무를 이관해 현장에 적합한 행정혁신에 주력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이번 이재명 후보 다문화 정책의 기본이 되는 성남시 다문화 정책은 지난 이천십 년 일본에서 열린 세계 지방자치단체 연합국제회의에 성공적인 정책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얻은 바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현재 이게 다문화 인구가 아주 빠르게 증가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관련된 정책, 아, 네, 좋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지만 성남시 다문화 정책은 전국적으로도 인정받는 정책이기도 하고 세계적으로도 성공적인 정책으로 인정받은 만큼 아마 효과적인 다문화 정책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요. 아, 그런데 언제 이런 정책들을 준비를 했는지. 이재명 후보의 정책팀 놀랍습니다. 저도 몇 분 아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우, 제가 그런 분들인지 몰랐어요, 그분들이.
네네. 아, 그래요?
어, 이렇게 뛰어나신 분들이 몰랐어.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자, 다음 소식 또 전에, 또 정책이죠?
네, 이번에는 아이씨티 정책 관련 소식입니다.
네. 아이씨티요?
네.
아, 뭐 그런 정책까지 했어?
<laughs>
야. 아, 참, 근데 이진선 뉴스캐스터 아이씨티가 뭐의 약자인지 아시나요?
네. 네, 아이씨티는 Information and <laughs> Communication Technology, 그러니까 즉 정보기술과 통신기술의 합성어로 정보기기의 하드웨어 및 기기의 운영 및 정보관리에 필요한 소프트웨어 기술과 이들 기술을 이용하여 정보를 수집, 생산, 가공, 보존, 전달, 활용하는 융복합 기술입니다. 엄청 복잡하죠?
야, 네.
<laughs>
야, 어렵네요.
네.
<laughs> 융복합.
<laughs> 네.
네.
한 매체에서 이 후보에게 박근혜 정부의 아이씨티 정책을 평가해달라는 질문을 했는데 한마디로 최악이라고 답을 했다고 하네요.
당연하죠.
아, 그럼요. 이어진 인터뷰에서 이재명 시장은 차기 정부 아이씨티 정책에 대해 대체적으로 명료하고 구체적으로 설명을 했는데요. 미래부 해체, 국가과학기술위원회 부활, 사 차 산업혁명 특별위원회 설치, 아이씨티 산업진흥 업무 산업통상자원부로 이관, 소프트웨어 산업 불공정거래 관행, 노사관계, 열정페이 해결, 사 차 산업혁명의 흐름에 맞는 일자리 확대 및 직업훈련 강화, 수학 등 기초과학과 문화예술 인프라 진흥 등의 정책을 내놓았다고 합니다.
안 힘들어요? 읽느냐고?
어우, 이재명 후보의 공약이 너무 다양하고 생각지도 못했던 이제 말들이 많이 나와서 읽는 데는 조금 힘이 듭니다. 근데 뭐 제가 힘이 들더라도 이렇게 다양한 공약을 소개해드릴 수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어, 왜요?
<laughs> 어, 잘 빠져, 잘 빠져나가시네, 이거. <laughs> 이 아이씨티 정책, 이, 이, 뭐 사실 이렇게 융복합 산업이 미래 사 차 산업의 기본적인 토대가 되는 건데, 그동안 뭐 이명박, 박근혜, 요, 요, 여기 거치면서 말은 번지르르 해요.
네. 그렇죠. 음. 그죠, 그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발전이 거의 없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정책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정말 좋은 정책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제 정책 내용이 굉장히 치밀하고 구체적이어서 설명드리려면 밤을 새워도 모자랄 것 같아서 제가 제목만 따로 알려드렸습니다.
네, 이 구체적이고 치밀하다.
음.
굉장히 디테일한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우리 그 관심 있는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는 보도 기사 이재명 아이씨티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읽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네, 정말 질적으로 다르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말했던 창조 <laughs> 알았어, 알았어.
무슨 전 대통령이야, 잘렸잖아.
박근혜가 말했던 창조경제와 아이씨티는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인데 아마 제대로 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이 경, 이 창조경제가 이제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로 이제 창의적으로 나라 돈을 이제 삥땅 치는 <laughs>
<laughs> 아, 그렇죠.
그렇게 돼버려서 네.
아, 야, 뭐, 아니, 그 박근혜 이제 파면이라니까 대통령이 아니에요, 이제.
아, 그죠, 그죠. 아, 네, 네, 그죠.
잃어버린 구 년입니다.
아, 정말
아, 네. 뭐, 지들이 잃어버린 십 년 어쩌고 저쩌고 뭐, 뭐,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 그렇게 평가를 해놓고 얼마나 해먹었으면, 아유, 참.
맞아요.
아, 마지막 소식 전해주시죠.
네, 중요한 소식을 마지막으로 전해드리게 됐는데요. 지난 팔 일 이재명 후보가 사드 배치 강행 등으로 촉발된 한반도 긴장을 완화하기 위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이른바 이재명 프로세스를 제안했습니다.
그 원래 주인공 마지막에 나오잖아요.
<laughs> 네.
네. 사드 요거 마지막에 나와야 되니까 우리 또 마지막까지, 왜냐하면 이런 중요한 게 마지막에 나와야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이 끝까지 듣거든요.
네. 그럼요. <laughs> 그쵸.
자, 계속 전해주세요.
네, 강원도 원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가진 이재명 후보가 제안한 이재명 프로세스는 모든 이해 당사자의 현상 즉시 동결, 당사자 간 최고위급 국제협상의 조속한 실시, 포괄적 패키지 딜 합의 등 세 단계로 구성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요거는 타이틀만 이렇게 해드리는 것이 아니고 중요한 거니까 조금 자세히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네. 네. 네. 첫 번째 단계는 모든 이해 당사자가 현 상황의 엄중함을 인식하고 긴장을 조성하는 일체의 행위를 즉시 중단하는 것인데요. 한국의 경우에는 사드 배치를 중단하고 중국은 경제보복을 유보하며 미국은 전술핵 논의 등을 중단하고 북한은 추가적인 미사일 발사와 핵실험을 중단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이게 이렇게 되려면 그것과 준하는 여러 가지 준비 단계가 있어야 되는데 두 번째 단계는요.
네, 두 번째 단계는 당사자 간 최고위급 국제협상을 조속히 실시하는 것으로 한중, 북미, 미중, 남북 등 이해 당사국들이 당면한 현안을 대화와 타협으로 풀기 위한 최고위급 협상을 시작하고 나아가 러시아와 일본까지 참여하는 신육자회담으로 진화시켜 동아시아 평화 라운드 테이블을 상설 기구화하는 내용입니다. 마지막 단계는 북핵 실험 및 미사일 발사를 중단한 이후 핵 폐기 및 북미 수교 체결과 사드와 경제보복을 동시 중단하는 패키지 딜에 합의하는 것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정책은 하나하나 따로 떨어진 게 아니라 유기적으로 다들 연결이 돼 있어서 같이 굴러갈 수 있게, 뭐 바퀴가 하나만 굴러가는 것보다 두 개가 굴러가는 게 안정적이고 두 개보단 세 개, 세 개보단 네 개 이렇게 같이 굴러가게 만들어서 굉장히 정책적인 완성도가 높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네. 음. 네. 음. 그렇죠.
이재명 후보가 이거에 대해서 뭐 얘기 안 했나요?
네, 이재명 후보는 이재명 프로세스가 실현된다면 동아시아에서의 전쟁 위기와 군비 경쟁은 끝날 것이라며 남북이 공존 공영하는 평화로운 한반도가 만들어질 것이다. 그 바탕 위에 우리 경제도 우리의 삶도 꽃필 것이라며 제가 집권하게 되면 곧바로 미국과 북한, 중국의 최고위급 대표단을 파견해 이재명 프로세스를 설득하고 협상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아, 이 사드 문제 해결책 뭐 물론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유, 그렇죠.
지난번 그 이 차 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 토론회에서 이 얘기가 나왔는데요.
네네.
문재인 안희정 후보는 뭐 어쩔 수 없다는 입장, 그리고 이재명 후보는 사드 철회 이렇게 주장을 했었죠.
네, 맞습니다.
이거 사드 문제.
<laughs>
그 이제는 갓재명에서 제가 그 구라로 칼럼으로 뭐 이야기를 하긴 했었는데 참 이게 답답한 일입니다.
네네네. 음.
오랜만에 녹음을 진행했잖아요, 우리가.
네네. 네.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이 이진선 뉴스캐스터를 많이 기다리시더라고요. 뭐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아, 그랬나요? <laughs>
아, 이게 댓글 관리 안 할 거야?
하죠. 하는데, 어,
댓글 읽어봐야 될 거 아니야.
아, 제 얘기보다는.
아이.
<laughs>
아니, 당연히 우리 그 이재명 후보 얘기가 많은 건 사실인데 그, 그 다음에로 많은 게 이진선 뉴스캐스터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아, 그죠, 그죠. 감사합니다. <laughs> 그런 줄 모르고 제가 계속. <laughs>
<laughs> 아, 일하기가 바빠서 그런 거지. 뭐, 낮에 일하고 주경 야녹이네.
그럼요. 아, 그니까요.
예, 아, 아, 네, 아, 아, 참, 그리고 우리 유튜브 팟빵 댓글 달아주시는 청취자 여러분들 많으시잖아요.
주경야독. <laughs> 네. 네네. 그죠.
우리 그런 분들도 이제는 저희가 그 소개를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니까요. 계속 저희가 준비를 하려고 하고 이제 시간도 좀 하려고 했는데 <laughs> 말이 꼬여요, 말이 꼬여요.
<laughs> 뭐야? <laughs> 아, 저희가 준비하려고 했고 이게 방송을 시작한 지도 오래됐는데 이, 이 얘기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다, 다시 하세요. <laughs>
저희가 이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또 따로 가지려고 했었는데 이게 또 마음처럼 쉽지가 않았네요.
예, 저희가 방송을 시작한 지도 꽤 됐고 이제 한 달 가까이 됐죠, 이제.
그죠? 어, 그럼요.
예.
저
뭐 그동안 우리 구독해 주시는 청취자 여러분들도 많이 계시고.
음, 다음에는 꼭 소개해드릴게요. 댓글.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저희가 다음에 꼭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진선 뉴스캐스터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낭낭한 목소리로 다시 만나요.
네, 알겠습니다.
네, 박근혜가 파면되면서 이제 텔레비전에서 박근혜 얼굴을 안 볼 수 있어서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다시는 박근혜와 같은 대통령이 나오지 않도록 우리 청취자 여러분도 후보에 대한 철저한 검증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갓재명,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청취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